Think we lost all, but who will take the fall? Who will win it all? You know the cost, still you go through walls, keep on acting small.
안녕하세요, 리수입니다. 오늘도 Get Ready With Me를 찍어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가을웜 메이크업을 할 겁니다. 이번에도 역시나 입큰 블러셔랑 틴트 두 개 가을웜 세트로 해서 선물을 드릴 거예요. 많이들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메이크업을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머리를 좀 찝어줄게요. 음, 메이크업을 시작하기 전에 기초를 발라줄 건데요. 제가 아까 기초를 바른 상태여서 좀 간단하게 패드를 사용을 해서 피부를 살짝 닦아주고 크림만 바른 다음에 시작을 할게요. 이거는 시초 세럼 패드인데 크기가 진짜 짱 커요. 이렇게 피부를 살살 닦아주면서 수분감을 더해줄게요. 이렇게 두드려서 흡수를 시켜주고요. 저 제품은 패드에 세럼이 되게 많이 묻어있는 편이라서 뭔가 이렇게 피부를 닦는다는 느낌보다는 세럼을 펴바르는 느낌이 들어요. 다음에 크림은 키엘 제품을 사용을 할게요. 이거 거의 다 써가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또 살까 봐요. 또 사긴 집에 기초 제품이 너무 많아가지고 쓰긴 써야 되는데 이게 진짜 피부에 무난하게 잘 맞는 것 같아요. 발림성도 너무 부드럽고 뭔가 딱 정석적인 크림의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유분감, 수분감 다 적당히 있고 부드럽고 제 피부에도 잘 맞고 흡수력도 좋고 이렇게 발라주고 립밤은 프레쉬! 제가 영상에서 프레쉬 립밤을 하도 찬양을 했잖아요. 프레쉬에서 영상을 보시고 이 코코넛 제품 하나를 보내주셨어요. 얼마나 다행이에요. 단종도 안 되고. 저는 진짜 단종될까 봐 너무 걱정했는데 그래도 여유분 하나가 생겼어요. 이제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볼게요. 프라이머는 메이크업 포에버 포어 미니마이저 제품이에요. 제가 이 제품 늘 그 그린 코렉터 제품만 사용하다가 오늘은 그린 코렉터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 약간 모공을 채워줄 수 있는 제품으로 가져왔어요. 저 제품 옛날에 진짜 잘 썼는데 한 통 다 썼었거든요. 제가 프라이머를 하나 다 쓰기 되게 어려운데 저거는 하나 다 썼던 걸로 기억을 해요. 피부가 매트하게 마무리되면서 모공도 어느 정도 잘 메꿔지고 이렇게 베이스 준비를 마쳤고 파운데이션을 발라줄 건데요. 파운데이션은 슬시! 이거 아직 개봉도 안 한 제품인데 궁금해서 가져왔어요. 이게 받은 지는 꽤 된 제품인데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슬시는 베이스도 꽤 잘 만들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게 컬러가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이거는 소프트 누드 컬러예요. 이렇게 약간 덩어리지는데 촉촉함이 꽤 섞여있는 느낌이에요. 되게 크리미하다. 오늘은 가을웜 메이크업이니까 좀 옐로우 베이스의 컬러를 선택을 했어요. 그렇게 밝지 않은 컬러로 가을 느낌이 물씬 나게. 네, 날씨가 진짜 완전 봄이 됐어요. 저녁에는 아직 쌀쌀하긴 한데 막 낮에 막 십오 도 이상 올라가던데요? 너무 좋아. 봄만을 기다리고 있었어. 겨울에는 진짜 옷 입기가 너무 힘들었어요. 코트는 입기 싫은데 코트 말고는 겉에 패딩밖에 입을 게 없고 다른 옷들은 너무 춥고 진짜 패딩만 입고 다닌 것 같아요. 어, 이거 파운데이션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되게 얇고 자연스럽게 잘 발렸어. 기초를 바르자마자 한 거라서 살짝 밀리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밀리지도 않고 진짜 약간 내 피부 같은 느낌으로 발렸어요. 이렇게 베이스를 했고요. 컨실러는 더샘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이게 궁금했는데 아직 사용을 안 해봤거든요. 일단 중간 톤으로 커버를 해주고 아 진짜 배고프다. 빨리 찍고 밥 먹어야지. 그리고 제일 밝은 색으로 좀 밝혀줄 때를 콕콕 찍어줄게요. 이렇게 브러쉬로 대충 얹어주고 스폰지로 가볍게 톡톡 두드려서 밀착시켜줄게요. 아, 완전 배고파. 오늘은 약간 짜고 매운 거 먹고 싶어요. 며칠 전부터 약간 닭발이랑 라면 이런 게 자꾸 생각났어요. 닭발 먹으면 맛있겠다. 이렇게 베이스를 발라줬고요. 파우더는 디어달리아 제품을 사용을 해볼게요. 오늘은 뭔가 새로운 제품들을 사용을 해보고 싶은 날이에요. 이렇게 열고 닫을 수 있거든요. 옆에 걸로. 그래서 되게 좋아요. 오늘 메이크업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을이니까 진짜 딱 브라운, 브라운한 느낌? 오렌지 브라운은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약간 탁한 브라운 느낌으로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리고 작은 브러쉬로 눈가의 유분기도 잡아줍니다. 어, 배에서 꼬르륵거린다. 오늘은 정말 떠들 얘기가 없어요. 제가 평상시에 막 다양한 일을 겪는 게 아니라서 거의 집에만 있고 그러니까 특별한 일이 없어요. 눈썹을 살짝 빗어줍니다. 여러분은 요즘에 드라마를 뭘 보시나요? 눈썹은 베네피트. 다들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 저 최근에 일타 스캔들 되게 재밌게 봤거든요. 그 마무리가 좀 이상하긴 했지만 근데 보니까 그 작가분이 제가 재밌게 봤던 드라마를 많이 쓰셨더라고요. 그래서 며칠 전부터 고교처세왕을 정주행하고 있어요. 옛날에 재밌게 봤던 기억이 나서 보고 있어요. 재밌더라고요. 옛날 드라마지만. 그리고 며칠 있으면 더 글로리가 오픈이 됩니다. 완전 기대하고 있어요. 시즌 원을 너무 재밌게 봐가지고 틀고 나서 끄질 못하고 하루 만에 다 봤어요. 너무 재밌어서. 여러분은 인생 드라마가 뭔가요? 저는 솔직히 과거에 봤던 드라마들이 잘 생각이 안 나서 뭔가 인생 드라마다 할 건 없는데 저는 마더를 진짜 제일 너무 감명 깊게 봤어요. 다른 드라마는 뭐가 있지? 라이프 온 마스도 진짜 재밌게 봤고 진짜 재밌는 드라마는 진짜 많은 것 같아요. 안 본 드라마 중에 추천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진짜 게임하거나 편집하거나 뭘 하든지 옆에다가 드라마나 예능을 틀어놓거든요. 근데 거의 매번 틀어놓으니까 요즘에 하는 거는 거의 다 보게 돼서 볼 게 더 이상 없어요. 이렇게 눈썹을 그려줬고 쉐딩을 해줄게요. 이거는 데이지크 제품이고 새로 나왔길래 색깔이 너무 예뻐 보여서 구입을 했는데 데일리로 쓰기는 되게 좋거든요. 이게 세 가지 색으로 되어 있는데 저는 제일 진한 컬러가 조금 더 진했으면 좋겠다는 아쉬움이 살짝 있긴 하지만 근데 되게 마음에 들어요. 색감이 딱 노랗지도 않고 붉지도 않고 자연스러운 음영이 되는 컬러라서 쉐딩하기 딱 좋아요. 오늘은 좀 메이크업을 진하게 하고 싶어서 이목구비를 빡 잡아줄게요. 뭔가 가을하면 진한 브라운 메이크업을 하고 싶어요. 약간 스모키도 생각나고 입술 밑에도 그리고 이런 작은 브러쉬로 좀 세밀하게 진한 음영을 더해줄게요.
최근에 봤던 드라마들 중에서는 뭐 소년비행도 무난하게 봤었고 음... 또 뭐가 있을까요? 조금 시간이 지난 거긴 한데 설현님이랑 임시완님 나오는 아무것도 하고 싶지 않은가? 그것도 재밌게 봤어요. 더글로리 같은 드라마는 되게 매운맛, 강한 맛, 자극적인 맛 느낌이고 약간 그런 드라마들은 되게 조용조용하고 일상을 보는 느낌이라서 좋아요. 최근에 대행사는 좀 재미없게 봤어요. 약간 너무 캐릭터에 힘을 준 느낌? 조금 아쉬웠어요. 캐릭터는 진짜 좋았는데 약간 뭔가 아쉬운 느낌. 이렇게 얼굴 외곽까지 쉐딩을 해줬습니다. 다음에 눈화장을 하기 전에 뷰러를 해줄게요. 속눈썹 펌이 드디어 거의 다 풀려갑니다. 속눈썹 펌 다시 하고 싶긴 한데 너무 귀찮고 샵 가자니 뭔가 돈이 아깝고 풀릴 때 너무 이상하고 고민이에요. 펌하면 진짜 평상시에 진짜 편하긴 한데. 섀도우는 뭘 사용할까요? 이렇게 네 가지 팔레트를 가져왔는데 이 중에서 하나를 골라서 해볼게요. 음... 먼저 이 웨이크메이크 팔레트를 사용을 해볼게요. 컬러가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어요. 먼저 이 밑에 세 가지 컬러를 사용해서 눈에 좀 음영을 잡아줄게요. 뭔가 좀 가까이 밝은 브라운 컬러로 전체적으로 넓게 음영을 잡아줍니다. 드라마 얘기하니까 요즘엔 되게 옛날 드라마들이 그리워요, 좀. 진짜 재밌어서 맨날 본방으로 찾아보고 그랬는데 요즘에는 그런 느낌이 없어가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파리의 연인, 풀하우스 막 그런 거. 대장금. 너무 옛날 사람 같나? 허준도 진짜 전 국민이 막 챙겨보는 드라마였잖아요. 약간 그렇게 요즘에는 막 전 국민이 챙겨보는 거대한 스케일의 드라마 이런 느낌이 별로 없어. 그나마 최근에 더글로리가 되게 인기가 많았잖아요. 더글로리는 진짜 잘 만들었어. 오랜만에 좀 강한 음영을 잡아볼까 봐요. 예, 뒤로 갈수록 진하고 넓어지게 이 아이홀에 따라 이어서 약간 음영을 줍니다. 이 아이홀 강조하는 섀도우를 하실 때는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이렇게만 하고 끝나버리면 눈이 진짜 짤막해 보여요. 눈이 굉장히 짤막해 보이기 때문에 이 뒤에까지 이렇게 트이게 음영을 주셔야 합니다.
할 말이 없어, 어떡해. 진짜 제 Get Ready With Me 진짜 노잼이지 않아요? 나이가 들면 들수록 할 얘기가 없어. 여기 밝은 아이보리 컬러로 좀 눈에 contrast를 줄게요. 이런 눈 앞쪽에 밝혀주고 싶은 부분을 밝혀줍니다. 이렇게 음영을 이렇게 줬잖아요, shading으로. 그 바깥 라인을 따라서 이 앞트임부터 이 라인을 따라서 약간 밝혀주면 이 contrast가 더 강해지기 때문에 눈이 좀 더 입체적으로 보입니다. 한쪽이랑 안 한쪽이랑 약간 느낌이 다르지 않아요? 잘 안 보이나? 이런 아이보리 컬러 섀도우 쓰는 거 되게 오랜만인 것 같아요. 추억이다. 옛날에 그 허니밀크 기억하세요? 에뛰드? 그거 항상 눈화장 시작할 때 발라줬잖아요. 요즘에는 안 발라주는데 그때는 그걸 꼭 발라줬어야 됐어. 그리고 이 shimmer pearl shadow로 하이라이트를 조금 더 해줄게요. 옛날엔 제가 진짜 꾸준히 사용하던 제품들이 있었잖아요. 요즘엔 좀 그게 없는 것 같아. 예전엔 허니밀크, 마카롱 그레이, 또 뭐가 있더라? 섀도우는 거의 무조건 에뛰드 싱글 섀도우. 요즘에는 그냥 다양하게 있는 대로 사용을 하는 것 같아요. 뭔가 영상에서 이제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을 말하기가 <laughs> 싫어요. 내가 좋다는 제품들은 다 단종이 돼버려. 약간 말하면 안 될 것 같아. 말을 하면 단종된다 이런 징크스가 생겨버린 느낌. 제가 아리따움 쑥팩 진짜 좋아했는데 그것도 단종됐잖아요. 구독자분들 중에서 저처럼 그 제품 좋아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한테 그거 대체할 제품 뭐가 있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저는 못 찾았어요. 그래서 요즘에 팩을 잘 안 해요. 진짜 약간 짜증나지 않아요? 자기가 너무 애정하는 아이템이었는데 단종이 돼버리면 더 이상 못 구하잖아요. 또 저 같은 경우에는 영상에서 주구장창 쓰면서 추천을 해야 되는데 없으니까 여러분이 사지도 못하고. 단종된 게 너무 많아, 제 애정템에선. 아이라인은 클리오. 요즘엔 여러분이 무슨 영상을 보셔야 좋아하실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거든요. 일단 영상 주기는 끌어올렸고 패션 영상을 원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세요. 그래서 패션 영상을 찍으려고 지금 다이어트 중이에요. 한창 말랐을 때 찍어놓을걸. 제가 패션 영상을 잘 안 올리는 이유가 조금만 살을 빼고 찍어야지, 조금만 더 빼고 찍어야지 이러다가 못 찍는 거거든요. 찍어야 되는데 이번엔 진짜 찍어야지. 살이 안 빠져도 찍겠어.
그리고 뷰프 영상 같은 거 기다리시는 분들도 꽤 계시는데 오늘 주제를 하나 정했어요. 롬쌤이랑 은지나방 언니랑 주제를 정하고 약간 어떤 느낌으로 헤어랑 스타일링을 어떻게 할지 정했어요. 그래서 옷이 도착하고 렌즈도 도착하고 하면은 아마 뷰프를 찍을 수 있지 않을까. 이번 뷰프 주제는 뭔지 맞춰보세요. 혹시 원하시는 주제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전 요즘에 아이디어가 떨어져가지고 주제를 못 정하겠거든요. 요즘에 진짜 메이크업에 슬럼프가 온 게 뷰프 같은 메이크업 영상 메이크업 구성을 잘 못하겠어요. 예전에는 막 아이디어가 넘쳤는데 요즘에는 아이디어도 없고 메이크업도 뭔가 특별하게 못하겠고 요즘 머리가 안 돌아가서 뭔가 신박한 주제를 하고 싶은데 눈꼬리를 그려줬으면 앞트임 라인도 그려줘야죠. 요즘 제 메이크업 너무 비슷비슷하지 않아요? 그게 너무 고민이에요. 언제나 새롭고 질리지 않는 메이크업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요즘에 한계가 왔어요. 확실히 앞트임 라인 그린 데랑 안 그린 데랑 되게 다르지 않아요? 이게 확실히 트여 보이고 눈이 길어 보이고 딱 눈이 모양이 잡히는 느낌이 나요. 그래서 요즘에는 앞트임 라인 안 그리면 너무 허전해. 이 팔레트에서 제일 진한 브라운 컬러를 사용해서 블렌딩을 해줄게요. 블렌딩. 저 수전증 있는 거 병원 가봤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꽤 계신데 아직 병원 안 가봤어요. 어떻게 귀찮아가지고. 저의 이 귀차니즘을 이겨내고 가야 되는데 수전증 있으면 어느 병원을 가야 되나? 내과? 외과는 아니고 내과, 신경외과? 신경 쪽인가? 어떤 병원을 가야 될지도 모르겠고 가기는 귀찮고 근데 손은 떨리고 약간 뒤트임처럼 살짝 비워두고 채워줄게요. 오늘은 애교살을 안 그려야지. 요즘 너무 애교살만 그리니까 다 메이크업이 똑같아지는 느낌이. 이렇게 아이라인까지 그려줬고요. 이 메이크업 포에버 copper 컬러 느낌의 펜슬인데 이걸로 언더에 좀 색감을 포인트를 줄게요. 약간 점점 스모키 메이크업이 되고 있는데? 이 후다뷰티 팔레트에서 가운데에 있는 펄 섀도우를 사용해서 펄감을 좀 줄게요. 펄감과 함께 색감도 더해줄 거예요. 앞쪽에서 중앙까지 뒤로 갈수록 좀 넓어지게 발라줍니다. 저는 이 메이크업 할 때 약간 브론즈 컬러로 이렇게 언더에 포인트 주는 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눈두덩이에도 살짝 발라줍니다.
속눈썹을 붙여줄게요. 이 럭키래쉬 이런 디자인의 제품인데요. 이걸로 좀 포인트가 되는 속눈썹을 만들어줄 거예요. 한 눈 중앙부터 좀 띄엄띄엄 붙여줍니다. 약간 요즘에 이런 속눈썹 좀 유행하잖아요. 삐쭉빼쭉하게 포인트가 되는 모양 잡힌 속눈썹? 유행이 아닌가? 하여튼 되게 옛날에 유행했던 스타일이지 않아요? 속눈썹이 약간 별 모양처럼 딱딱 포인트 되는. 되게 촌스럽다 생각했는데 요즘엔 너무 예뻐 보여요. 되게 만화 같지 않아요, 속눈썹? 그리고 이 사이사이에 짧은 속눈썹들을 붙여줍니다. 다리 왔어? 응? 이렇게 모양대로 배치되어 있는 속눈썹이 붙이기가 편해요. 다 똑같은 모양으로 그냥 일자로 쭈르륵 있으면 제가 모양을 생각하면서 붙여야 되는데 이런 거는 그냥 모양대로 붙이면 되니까 이런 느낌으로 속눈썹을 붙여줬어요. 반대쪽도. 아이고 손 떨려라. 이렇게 속눈썹을 붙여줬습니다. 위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에요. 약간 만화처럼 이렇게 뾰족뾰족하게 포인트를 줬어요. 마스카라는 디어에이 언더 마스카라를 사용할게요. 요즘에 이거 너무 잘 사용해요. 너무 바르기가 편해, 각도가. 그냥 지금 굉장히 인위적인 모양이니까 좀 뿌리 쪽에 볼륨감을 주면서 좀 이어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줍니다. 언더에도 마스카라를 해줄게요. 이거 언더에도 되게 섬세하고 예쁘게 잘 발려요. 이 마스카라 너무 마음에 들어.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집게로 좀 모양을 잡아줍니다. 아, 오늘따라 손이 더 떨리네. 집게 끝에 좀 마스카라를 묻혀서 찝어줍니다. 이렇게 눈화장을 어느 정도 해줬고요. 립을 발라줄 거예요. 오늘 영상의 주인공 중에 하나죠. 입큰 틴트, 가을 웜 제품들이에요. 오 호 누디 피칸이랑 육 호 카카오 시럽 이 두 가지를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오늘 메이크업 하려고 아직 한 번도 안 써봤거든요. 기대가 됩니다. 예쁠 것 같아, 색깔. 이 입큰 틴트는 입술에 뭐가 아무것도 없어야 더 깔끔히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립밤을 찍어서 닦아내줍니다. 립밤이랑 좀 뭉칠 때가 있어요. 이거를 입술에 색깔 되게 예쁘다. 제가 바르니까 진짜 누렁누렁하긴 한데 색깔 너무 예뻐요. 약간 오버립으로 도톰하게. 오버립 할 때 하나 팁이 있는데 이렇게 입술에 틴트를 발라줬잖아요. 그러면 이 윗입술이 아랫입술을 오버해서 좀 찍히게 이렇게 이렇게 하고 아랫입술이 윗입술 오버해서 찍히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버가 돼요. 그러면 이거를 살짝 문질러서 블렌딩을 해주면 자연스러운 오버립이 됩니다. 아, 이거 색깔 진짜 예쁘다. 저도 이런 색이 잘 어울리고 싶어요. 이렇게 입술에 전체적으로 누드픽한 컬러를 발라줬어요. 여기다가 입술 가운데에 카카오 시럽 컬러를 그라데이션해서 발라줄게요. 음, 색깔 예쁘다. 진짜 안 어울려. 지금 너무 촌스럽지 않아요, 지금? 그 다음에 주인공, 입큰 블러셔. 이거는 삼 호 트렌치 라떼 컬러예요. 이 컬러 되게 차분한 브라운 로즈 느낌이랑 약간 쉐딩 컬러 같은 밝은 음영 컬러가 이렇게 그라데이션 된 제품입니다. 저는 좀 진한 쪽 위주로 해서 발라줄게요. 전체적으로 섞어서 광대 사선 위주로 발라줄게요. 앞볼보단 광대 쪽. 저한테는 약간 붉게 올라와요. 이게 색깔이 안 맞아서 그런지 빨갛게 올라와. 그래서 앞에 밝은 베이지 컬러를 많이 덧발라줄게요. 저는 좀 앞볼에 블러셔를 바르면 약간 촌스러워 보이고 되게 늙어 보여요. 왜 그럴까? 그리고 약간 콧등에도 발라줄게요. 코끝이랑. 색깔 예쁜데요? 되게? 나, 나한테 너무 안 어울린다. 여름 쿨보다 더 안 어울려. 다음에 하이라이터는 이 베카 씨팝 컬러예요. 약간 브론즈 느낌의 하이라이터인데 오늘도 너무 안 어울리는 메이크업인데 렌즈를 껴서 살려줘야겠어.
어떡해, 너무 이상해. 겨울쿨이 가을 메이크업을 하면 이렇게 됩니다. 어, 너무 이상한데? 이걸 올릴 수 있을까? 음... 오늘도 역시나 점을 찍어서 좀 시선을 분산시켜야겠어요. 네이처 리퍼블릭. 이거 점 찍는 용이라서 너무 좋아요. 딱 둥글게 딱 찍히는데 약간 색깔이 연한 게 아쉬워요. 조금 더 진한 색이 있었으면 좋겠어. 오늘은 어디다 찍는 게 어울릴까요? 음... 코! 코에 찍으면 어울릴 것 같아. 그리고 눈물점 포인트. 약간 특이한 데 찍고 싶은데 특이한 데가 어디 있을까요? 음... 이 자주 찍는 턱 밑에. 약간 제니, 제니처럼 눈두덩이에도 점이 있었으면 좋겠어. 아, 이상해! 지워야겠다. 그냥 이렇게 만족을 할게요. 음, 제니는 눈에 있어도 되게 예쁘던데 왜 나는 구리지? 그리고 컨실러 펜슬로 좀 마무리를 해줄게요. 음, 너무 이상하다. 일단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그다음에 렌즈로 멱살을 잡아 끌어올려야겠어. 갈아입고 오겠습니다. 저는 머리를 하고 옷을 갈아입고 왔습니다. 머리는 그냥 생머리로 쫙쫙 폈고요. 옷은 보일지 모르겠는데 바디수트를 입었어요. 여기 허벅지 짧게 반바지처럼 오는 바디수트를 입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원하는 룩이 있어요. 이 털모자에다가 여기다 발토시를 하는 거예요. 털 발토시. 약간 제 머릿속에 생각하는 룩이 있는데 제 생각대로 나올지 모르겠지만 일단 렌즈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렌즈는 오늘 파란색 끼면은 잘 어울릴 것 같은데 저번에 살구 메이크업이랑 비슷할 것 같아서 그냥 브라운 컬러 렌즈를 착용해야겠어요. 근데 렌즈를 뭘 착용해야 될지 모르겠네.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한 렌즈를 껴보고 싶어요. 약간 완전 그래픽 같은. 일단 껴보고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 일단 이 브라운 컬러 렌즈를 착용을 해보겠습니다. 오렌지빛이 많이 돌 것 같기도 하고 저는 탁한 브라운이 좋긴 한데 어, 생각보다 괜찮은데? 이것도 저번에 살구 메이크업 때 꼈던 블루 렌즈처럼 약간 이렇게 밑에 하이라이팅이 되어 있는 렌즈예요. 나쁘진 않은데 어떤가요? 좀 과한가? 그냥 오늘 메이크업 자체가 망한 것 같아. 진짜 이보다 더 망할 수가 없어. 여름 쿨 메이크업은 그래도 봐줄만 했는데 가을은 진짜 아닌 것 같아. 아, 머리까지 이러니까 깝깝해 보인다, 그쵸? 앞머리를 좀 잘라야 되나? 어쨌든 여기다가 이런 발토시랑 모자를 사봤어요. 제가 생각하는 룩이 딱 이런 룩인데 구현이 안 되네요. 다리는 일단 껴보고. 망했지만 뭐 어쩌겠어요. 이거 평상시에 쓸 것 같지가 않아서 완전 일회용이 일회용. 그리고 여기다가 털모자를 쓰는 거죠. 털모자가 생각보다 너무 커. <laughs> 내가 생각한 룩이 저로는 좀 힘든 것 같아요. 어떡해, 이상해. 모르겠어. 제가 원한 건 이런 느낌이 아닌데 일단 이걸 위해 이걸 샀으니까 그냥 끼고 저는 메이크업을 이렇게 끝냈습니다.
We got tangled up, but in the aftermath of us, I don't regret that much. Don't regret, regret.
아, 어떡해. 너무 이상하잖아. 그럼 저는 메이크업을 끝냈으니 영상은 여기까지 찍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Ooh, ooh, ooh.